반딧불이 화장실 맞은편에 광교 공영 주차장이 있습니다. 여기다 주차를 하시고 여기 광교산 방향이라고 보이시죠? 이쪽으로 해서 쭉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쭉 올라가서 저는 오늘 형제봉까지 가겠습니다. 이쪽에 난 계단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광교산은 해발 오백팔십이 미터고요. 어, 정상은 시루봉입니다. 시루봉은 형제봉을 지나서 가는 건데 저는 형제봉까지만 갈 거예요. 시루봉은 안 가고요. 아, 이렇게 계단을 올라오시면 방향이 여기 보이시죠? 형제봉, 시루봉 지-, 지지대 왼쪽으로 가시면 돼요.
그래도 아, 광교산은 좀 완만한 편이라서 아, 좀 높게 올라가는 코스가 많진 않아요. 이렇게 평지 같은 능선을 따라가는 코스가 많습니다.
아, 숨이 좀 가쁘네요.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외출을 자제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야외 활동을 할 때 사람들이 많지 않은 곳은 괜찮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이 좀 있어도 이렇게 밀-, 밀집되지 않은 등산은 괜찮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아, 그리고 등산을 하실 때 주의할 점은 어, 그냥 몸에 힘을 풀고서 드-, 오르막을, 오르막길을 걷다 보면은 허리가 아플 수 있어요. 그래서 특히 오르막 등산을 하실 때는 배에 힘을 주시고 하세요. 그럼 허리가 덜 아프거든요. 그리고 얕은 산이라도 등산화는 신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즐겨 신는 등산화는 케이투거든요. 케이투가 신발도 가볍고 튼튼해요. 이렇게 앞에가 견고하게 되어 있어서 이런 나무나 이런 데를 이렇게 부딪혀도 아프지가 않아요. 그리고 바닥이 미끄럽지 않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리 얕은 산이라도 운동화보다는 등산화 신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삼십 분 올라왔어요. 삼십 분. 중간중간에 이렇게 쉬어주시는 게 좋아요. 형제봉까지 일 점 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제도 오르막이 시작됩니다. 아, 저는 예전에 등산을 참 좋아해서 한 이 년 정도 바싹 했었거든요. 그때는 뭐 한라산 정상도 한 두 번 찍어보고요. 뭐 설악산도 많이 갔었고 대청봉도 가보고 한 이 년 동안 그렇게 했었는데, 그렇게 하니까 확실히 건강이, 건강해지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러고서 한 오, 육 년 쉬다가 다시 여기를 왔는데, 어, 이게 사실은 왔다 갔다 형제봉까지 하면은 두 시간이면 되거든요. 근데 그때 거의 세 시간 넘게 걸렸어요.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로 자주는 못하지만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왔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조금 더 다시, 어, 적응이 돼서 그렇게 힘들지 않아요. 그런데 너무 높게까지는 올라오고 싶지 않더라고요. 아시는 것처럼 골프를 칠 때는 하체의 힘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등산이 하체의 힘을 기르는데 가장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고, 어, 다리의 근력도 많이 쓰고요. 엉덩이 힘도 길러주고, 그리고 계속 많이 걷다 보니까 뭐 심폐지구력이나 지구력이나 이런 것도 다 향상되는 운동이라 등산이 아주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해요. 일 점 삼 킬로미터 남았네요. 쉬었다 가자. 쉬었다 가자. 제가 원래 물을 잘 안 마시는데 등산하면 물을 거의 한 일 리터 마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등산의 장점이지 않을까 해요. 공기도 너무 좋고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네요. 이제 형제봉까지 마지막으로 가파른 오르막이 남아있습니다. 이 계단과 오르막을 한 삼백 미터 정도 가다 보면은 형제봉이 나와요. 사백여 개의 계단을 오르고 지금 정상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오른쪽에 보면 저쪽에서 컵라면하고 라-, 막걸리 같은 걸 팔아요. 이따 저기서 라면을 사서 먹을 거예요. 반딧불이 화장실에서 형제봉을 가는 코스에는 전망이 거의 안 보이다가 이렇게 형제봉까지 오셔야지 이런 전망을 보실 수 있어요. 아, 여기가 형제봉입니다. 해발 사백사십팔 미터 형제봉.
내려갑시다. 형제봉을 무사히 올라가고 이제 라면을 먹으러 왔어요. 김밥이랑 라면을 먹을 거예요. 전 라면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산에서 먹는 라면이 정말 맛있더라고요. 지금 한 네 시가 넘었는데 날이 좀 많이 쌀쌀해졌어요. 이래서 등산을 할 때는 조금 두꺼운 옷을, 두껍지만 좀 가벼운 옷을 챙겨가시는 게 좋아요.